특히 고급 지식 중에서 요즘 가장 트렌디한 데이터가 다양한 자격증이나 국가고시의 시험과 답변에 대한 데이터입니다. 큐넷이나 여러 사이트에 이런 문제들이 다 이미 공개되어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액세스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저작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원저자의 이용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.
아니, 그 국가고시 시험 문제는 일종의 공공 데이터고 그게 무슨 소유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건 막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? 왜 문제가 되죠?
원론적으로는 지금 문체부 가이드라인에서도 원저작자의 허락을 전부 다 듣고 되어
그 가이드라인은 바꿔야죠. 그러니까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한 자리지 뭐 그 규정이 있는데라고 할 필요는 없고 그런 거는 없애야 되는 게 맞는 거죠. 사실 공공의 문제를 결정하는 데는 게 상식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법도 법이지만 상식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문제는 사실은 그 지적을 하면 신속하게 그런 지침을 바꾸든지 뭐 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죠. 그건 사실 논의할 가치도 없는데 그거는. 어차피 오늘 결론 내려는 건 아니고 한번 쭉 얘기 들어보고 결국 정부 차원에서 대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책임져야 되는 거죠. 권한을 주어졌으니까 그만큼 책임을 지면 되는 거죠.